아, 아.
네.
형님, 형님, 형님. 야.
아, 쏘리, 쏘리.
아,
네네네네. 네. 수비, 수비. 반대, 반대. 아따. 나이스, 나이스. 됐다. 가자, 가자.
아, 멈췄어야 된다.
깜짝이야.
수비, 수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존디요, 존디. 존디 아니에요?
형님,
존디인 줄 알았더만, 아니네.
지퍼.
그렇지.
나이스.
어, 나이스.
오, 형님,
형님. 나이스. 아, 좋다, 좋다.
굿샷.
굿 패스.
종민이 공격할 때 밖에 스크린 좀 써주세요. 네. 어씨, 들어와.
까비.
컨택인데 왜 들어가지?
늦겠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종민 나오세요. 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수비. 어우, 수비 좋다.
아, 키가 헷갈리네. 뭐.
아,
까비.
까비, 까비.
쏘리. 이거 잘 들어가면 돼.
아, 쏘리.
어, 몇죠?
아, 쏘리, 쏘리.
스포, 스포처럼 해, 스포처럼 해.
음.
아, 지퍼랑 헷갈렸다.
<laughs>
지퍼 세모지.
그냥 밀으세요. 들어가세요. 어?
아, 쏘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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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일로 미는 거 힘드니까 종민님, 행님 스크린 좀 서주세요. 들어갈 때. 네. 아니, 내, 내가 햄 스크린 줄게요. 아, 그 내가 햄 줄게, 햄 스크린. 종민님 딴 거 하시면 되겠다. 저, 시즌이나 이렇게 좀 걸어주시면 되겠다.
줄 데가 없다.
Good shot.
자,
뒤에, 뒤에. 어.
나이스.
아.
아니,
행 간다, 행 간다. 밖에, 밖에. 오케이. 앞에. 들어갔다, 들어갔다.
굿샷.
Nice.
수비, 수비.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스크린 받나, 형준아. 알지, 그런 거.
네?
어.
조금씩
커팅, 커팅.
답이.
패스 한 번 더 돌리자.
오케이.
완벽한 그거 될 때까지. 나이스. 앞에. 앞에. 아이고, 이렇다.
굿샷.
Nice.
앞에.
Nice.
수비. 했지, 했지, 했지. 아이고, 씨.
Nice. 어?
아깝네.
까비, 까비.
와, 다 박스 걸었는데. 쪽민도 걸고 나도 걸었는데.
됐다, 됐다.
엄마 어제 딴 데 침투했네. 까비.
수비, 수비. 어, 나이스, 나이스.
Nice.
이거 있다, 이거 있다.
바꿔요, 바꿔요. 아, 저, 저, 아, 바꾸지 마, 바꾸지 마.
어, 쏘리. 까비.
아이씨, 리드가 안 떠져.
아, 쏘리, 쏘리.
까비.
아니, 햄, 햄이랑, 아니, 그 뭐, pick and roll 하세요, pick and roll. 내 코너, 씨지랑 내가 코너 있을 테니까.
어,
Help 들어가지 말자. Help 안 들어가도 된다.
음,
아, 다 contact이다.
아깝네.
까비.
까비, 까비. 가자.
종이님의 기부 옮겨볼게.
이거 할 줄 모를걸?
좀 사십오 도, 오른쪽 사십오 도요. 엘보, 예. 그지? 올라, 저기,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자신감을 가지세요, 형님.
어,
슛 좀 그만 쏴라, 이제.
이수라.
<laughs> 슛 그만 쏴라니.
음, 샤크레, 아,
햄 주라, 햄. 햄 좀 주라.
와, 개한다.
<laughs> 햄, 그, 그랑 다를 바 없는 집 플레이를 하고 있다.
집중하고 있다, 지금.
<laughs>
왜 저기도 캐릭터 바꿨다, 이가. 딱 같은 입장이다.
샤크레터다, 이거.
아, 이거 뺏겼네.
나이스. 오,
아, 왕덩크 찍은 거 녹화 안 됐네.
형님, 형님, 사십오 도에서 공 받아서 거기서 째세요.
아, 음, 음. 어, 좋지.
안, 코너에서, 코너에서 한번 들어가보지. 엄청 빠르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코너에 있어도 안에 림프가 있으니까 다 비껴줘야 된다, 그러면. 다 비껴주자. 아, 코너도 해보고.
아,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틈, 틈 보고, 어,
다음에 아니, 아, 그래요. 아, 아, 해,
파이브 아웃 하자, 파이브 아웃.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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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Pick and roll 걸다가 사십오 도나 이럴 때 주면은 내가 들고 팔게.
해, 알아서 하세요. 해, 알아서, 해, 해,
네.
근데,
뭐 해라 하지 말고, 해, 알아서 해라. 해, 헷갈려 하신다.
근데 그, 그 순간 우리가 다 빠져주면 좋은데.
아니, 아니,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만 그냥 help 가지 말고, 똑바로 하자.
오케이.
네, 그,
오케이.
수비만 일단 좀 해라.
우리 공.
햄, 제가 말한 아까처럼 돌아 들어가 보세요. 그때 다 안에서 빠져주면 좋은데.
음.
스크린 받고 들어오세요. 뒤로.
걔한테 일단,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앞에.
그죠.
굿샷.
형, 그거 철벽이 얼마예요? 동이에요? 나이스,
철벽?
나이스.
나이스. 철벽, 형님.
나이스. 철벽, 뭐였지? 모르겠다, 잠깐.
Pick and roll은 자수정 아니에요?
보라, 보라. 보라.
그럼 철벽이 꽤 높을 것 같은데? 잠깐, 내 아직 안 움직였다. 안 움직, 내 아직 아니다! 자리 잡으면
패스. 아,
아, 그렇게 짚고 쑥쑥 쏘네.
아씨, 목걸이가.
아니, 니 그 샤크를 넣어서 두, 샤, 샤프? 샤크리?
음.
오, 나이스.
안 좋아.
아씨, 놓고. 쏘리. 밀리지가 안 좋았다. 슛 그만 쏴. 망했다.
가자, 가자. 진짜 급하다. 아니, 다 움직이는데. 아이씨.
아니,
<laughs> 아니, 덩크를 실패하냐. 아, 어이없네, 진짜. 자기 매치업, 자기 매치업. 자기 매치업, 자기 매치업. 안에 안 와도 돼요. 바, 바를 수 있어요, 종민님.
오, 나이스.
아니, 내 매치업이 안에 들어가서 들어간 거다.
아니, 종민님이 안에 help 안 들어가도 된다고.
그랬구나.
어.
씨, 아씨, 깜짝이야.
나이스.
새끼 slasher, 이 새끼. 아, 안 됐다.
앞에가 안 돼. 아, 벽 따라, 따라가야 되는데.
형님, 어떻게 해드릴까요? 자리 완전 비워줘요? 오른쪽으로?
아니, 지금 일단 해보자. 그게 이제 속공이 못 뛰니까 지금 그게 장점이 발휘가 지금 안 되는 것 같다. 올라간다.
아, 내가 보기엔 형, 종민님이, 종민님이 걸고, 형님이 코너 가 있어요. 종민님, 형 pick and roll, 저랑 pick and roll double pick 주고 형님 코너 가세요. 형님 코너 가세요.
오케이. 알았다.
종민이 여기 오세요. 네, 이거 걸어요.
히지, 히지 반대 코너.
종민이. 뭐. 아니, 희, 희지 비었어요, 희지, 방금.
아, 까비. 응, 나이스, 나이스. 이 초.
Nice, nice.
종민이도 처음이라서 오늘, 슬슬.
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속상 못 들어줘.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아니, 아니. 잘했어. 칠십육인데.
잘하고 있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앞에.
굿샷?
아, 씨, 사운드 이상해졌다. 걸렸다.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이스.
아씨, 어디야. 아, 까비, 까비.
아, 시킬걸. 오,
나이스.
앞에.
그 저렇게 공간 저만큼 벌려주면 충분히 할만하지.
했지, 했지. 스위치 하던 거 했지. 바로. 햄 공간 빌려주라, 저쪽. 햄 줘봐, 햄, 햄, 햄 주라. 햄 해보세요, 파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햄이 갖다 붙인 것 같은데. 웃기네.
형님 스텝 연습한 거 있다면서요. 그거 드리블하고. 그거 쓰면서, 그거 쓰면서 하세요.
어, 갑자기 여기 오니까.
안 그러면 그냥 몸으로 빙빙일 수밖에 없어요.
나이스.
저 센터, 저 뭐야, 파폰데, 저것도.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손 와 이렇나, 이것도.
나이스.
아, 씨. 맞네.
아, 저거를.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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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어, 근데 멀리 있어.
오, 아까비.
<laughs> 좀 더 가도 되는데. 한 컷도 때릴 거야? 소리가?
육 점.
나이스.
네, 블락 뛰지 마세요.
블록 안 뛰는데.
방금, 방금 뛰었잖아요, 블락.
블록 안 뛰는데? 너 뭐고 스틸 눌리는데?
나이스.
밖에 뛰어가 나갔다는데? 스틸이 그랬지.
아니다, 아니다. 스틸 눌렸다.
굿샷.
음.
나이스, 나이스.
손만 들어주세요, 골 밑에서. 네.
오케이.
막 계속 어그로, 에임 매치 어그로 끌어, 계속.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네.
안에 들어와갖고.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이제 첫발이 안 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푸라 그 해라. 피켄팝 해라, 피켄팝.
네?
나이스.
굿샷.
앞에.
체포 내줬어야지, 그때 햄 주고.
아, 형 비어 있었긴 했었다. 근데 형 거기서 밀고 들어올 수 있어요. 나 얘 밀고 들어오라고 준 거지.
어.
사실. 아, 소리 진짜 쓰레기가. 수비, 수비.
아, 쏘리. 아, 씨.
나이스, 어, 수비 잘했다.
잠깐.
나이스.
형 다음 그거 할 때 한번 밀고 들어와 보세요. 충분히 밀릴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그 밀고 덩크하는 거 보니까.
사이드
성지, 성지. 아, 붙어있는데 좀. 형, 밀고, 밀고.
오, 나이스.
<laughs> 아니, 형 밀고 덩크.
노마크는 날려야지.
나패, 나패.
나이스.
아, 웃겨. 아, 그.
까비, 까비.
종민님, 내가 방금 성지, 그, 그 해지 갔잖아요. 그 안에 좀 보- 봐주세요. 예, 나이스.
나이스. 와, 좋다.
굿샷.
캐샷 골든데, 그래도. 어, 몇시, 몇시. 아, 야.
괜찮아.
아, 사운드 장난이야, 진짜.
까비.
이게. 오, 나이스.
오,
다음 종민님 코너가 있고, 형님 저랑 피캠, 노- 피캠 팝 줘요. 형, 종민, 형님 pick and roll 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
샷, good shot.
아, 씨.
까비.
아, 짜증나.
아, 씨. 아, 나 이렇게 뛰냐. 아, 내 캐릭 이동 쓸지 못하고 계속 뛰네. 아, 형, 여기로, 여기로. 형, 성재 여기로 온다. 그쪽 센터 멀리서 하자. 센- 센터 쪽 멀리서. 아, 소리 봐, 씨. 형, 롤. 형, 롤. 앞에, 앞에.
볼.
나이스.
샷.
아, 종민, 종민님 인앤아웃 패스 죽이네.
아, 슈가 맞게 빡세네.
해지하고, 해지하고. 아이고, 리바 아까 했다, 했다, 나왔다.
어, 안 돼.
Oh yeah.
오케이.
나이스.
탭패스 걸렸는데.
야, 사운드 지기네, 진짜. <laughs> 머리 아픈데. 수비, 수비, 수비.
엠지 스퀘어.
아, 내가 막기, 이번에. 안 뛰고. 오케이. 안 뛰면 되는데. 아, 나 계속 뛰어가지고.
아, 솔 아,
아이고. 아까, 아까. 헬프 들어가서 그래, 헬프. 자기 거는 딱 보면 되는데.
아이고,
아,
아깝네.
아깝네. 아, 안 들어가네, 이거.
까비, 까비.
어쩔 수 없다.
사운드 죽여주네.
했지, 했지. 했지, 했지. 사운드. 어, 괜찮아.
나가라.
원샷 할 거야. 구 초, 구 초. 이봐, 이봐, 이봐.
어,
어, 노. 이봐, 아.
아이씨,
내가 갈 걸.
걸렸어.
스크린 받았어?
어.
음. 피켄로, 피켄로. 왼쪽 코너 한 명 있어. 도.
히지.
아,
아이씨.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오픈이었는데.
나도.
됐다, 됐다, 됐다. 연습 하면 괜찮겠는데, 이것도?
아깝네.
와, 소리 진짜 대박이네, 이거. 와.
아, 소리가 진짜 대박이다.
소리가 너무 심하네.
아.
아, 소리 때문에 정신, 정신을 못 차리네.
오. 한 번 하는데 십오 퍼센트 오른다. 아, 좋아.
종민님 몇 프로 올랐어요? 우와, 대박이네. 저는 영 점 삼.
아, 끝났나?
음, 잘했다.
성지 많이 샀네.
성지 너무 많이 쌌다니까. 근데 성지도 육 회라며. 봐주자.
내일 합시다.
사크라이트 이거.
심할, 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늦게 시작했네, 오늘. 지금으로 올게. 유지 되나, 내일?
내일은 거의 팔십 퍼센트?
알았다.
그죠?
아니, 이거 형님, 이거 슬래시 쓰려면 좀 더 동선 정리해야 된다. 그, 형님, 그 존버에, 예, 염 있잖아요, 염.
응. 어.
그 사람 걸 좀 보세요. 그거 할 때는.